이천십구 년 삼월 삼십일 아침 여섯 시 반입니다. 아, 여기는 대구 동구 어, 금호강변 방천뚝길입니다. 이렇게 방천뚝이라서 흙으로 이렇게 방천뚝길이 끝없이 어, 이어져 있고, 이 방천뚝을 따라서 지금 현재 이 봄의 전령사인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너무너무 벚꽃이 지금 아주 만개를 해서 어, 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벚꽃길이 한 이 방천뚝에 사 킬로미터 이상, 사 킬로미터 이상 이 흙길이 이어져 있어서 아, 아주 걷기에도 좋고, 지금, 지금은 또 이제 벚꽃이 많이 활짝 폈기 때문에 아주 운치가 좋아서 아, 이렇게 아, 아침으로 걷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새벽에 비가 좀 와서 걷는 분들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아, 정말로 아, 지금 벚꽃이 너무 아름답게 피어서 이 한 사 킬로미터 되는 길을 아, 왔다리 갔다리 걸으면 아, 봄의 정취를 마음껏 만끽할 수 있고 너무너무 아, 자, 상쾌한 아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 금호강이 왼쪽에 지금 금호강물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금호강이 펼쳐져 있고, 이렇게 여기는 이 축구장, 이런 축구장도 있고, 아, 저 밑에는 인라인 스케이트장이 있어서 또 제가 인라인 스케이트를 특별한 일이 없으면 매일 아침 아, 한, 한 시간 정도 아침에 새벽에 나와서 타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왔는 관계로 인라인을 타지는 못하고 지금 걷고 있는데, 아, 저 밑에는 지금 마라톤을 하는, 이제 주말을 맞아서 마라톤을 하는 마라토너들이, 아마추어 마라토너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아, 좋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아, 화이팅! 대단하십니다. 와, 이렇게 마라톤 하시는 분들이, 아, 정말 좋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화이팅! 아, 이렇게 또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또 이제 주말에는 이렇게 마라톤을 하시고, 화이팅! 좋은 아침입니다. 화이팅! 좋은 아침입니다. 아, 이렇게 뛰어가면서도 아주 인사를 잘 받아줍니다. 음, 이 벚꽃이 참 아주 하얀 벚꽃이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 비가 조금 와서 조금은 지금 떨어졌는데, 아, 비가 며칠 뒤에 한 번이라도 오면 이제 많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벚꽃 구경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예, 벚꽃 구경을 한번 하러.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제가 오십팔 년을 인생을 살았는데, 어, 저는 뭐 시골에서 안동 길안 골짜기에서 태어나서 자라서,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서울에서도 한 십칠 년 정도 살았고, 어, 이곳 대구에 와서 지금 살고 있는데, 지금까지 살았는 것 중에서도 제가 살았던 여의도나 뭐 강남이나, 아, 지금 대구 내려와서도 범어사동, 만촌동 이런 데서도 살다가 지금 방촌동으로 방출돼서 왔는데, 이야, 제일 좋은 데가 바로 이곳 동촌 방촌인 것 같습니다. 푸른 금호강이 흘러서 너무너무 공기도 맑고 이런 방촌길이 있어서 운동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그리고 가까이 바로 오 분 거리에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동대구 아이씨, 팔공 아이씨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기차역이 또 오 분 거리에 동대구역이 있어서 기차, 케이티엑스 기차를 타러도, 타러도 금방 갈 수가 있고, 또 팔공산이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에 있어서 팔공산도 가기가 좋고, 어? 그리고 이렇게 인라인 스케이트장 같은 게 이렇게 있어서 저는 인라인 스케이트도 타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아, 그리고 또 비행장이 또 오 분 거리에 있어서 비행기도 이용할 수 있고, 특히 케이투 비행장이 있어서 참 저는 좋은 게, 오늘은 지금 아직 비행기가 떠, 오늘 한, 한 대도 전투기가 안 뜨는데 보통, 아, 세 대, 네 대씩 한꺼번에 뜨는 게 이렇게 하루에도 몇 번씩 있습니다. 이 집에 있을 때는 전투기 소리가 굉음이 굉장히 큽니다. 그 전투기가 뜰 때마다 <laughs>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전투기 뜰 때마다 이렇게 웃고 이래 하니까 변비도 없어지고, 정말 대한민국에서 제일 살기 좋은 것이 바로 이곳 대구 동촌 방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케이투 이전하는 걸 개인적으로 굉장히 반대합니다. 옮기면 잘못하면 제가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사를. 아, 비행기 뜰 때 웃어야 되니까. <laughs> 좋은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벚꽃길이, 벚꽃길이 너무너무 좋습니다.